짧은 동기부여 영상을 통해서 하루하루 든든한 버팀목이 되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의 내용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정말 저한테 뼈를 때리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누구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세상이 정해준 길, 부모님이 기대하는 길, 남들이 다 간다는 그 길. 그 길을 걷고 있지만 여러분 마음속 어딘가에선 계속 속삭이죠. 이게 정말 내가 원하던 삶일까? 저한테는 크게 와닿았던 하나의 질문이었습니다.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이 질문도 단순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누구는 여러분의 직업도 학벌도 타이틀도 아닙니다. 그건 세상이 당신에게 붙여준 이름이에요. 우리는 그 이름으로 살지만 그 이름이 여러분은 아닙니다. 여러분의 가슴이 뛰는 순간은 언제였습니까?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 울었고 무엇을 위해 웃었습니까? 세상이 다 등을 돌려도 여러분이 포기하지 못할 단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그걸 찾을 때 비로소 우리는 나는 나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답니다. 여러분의 목적지는 어디입니까? 오프라 윈프리는 말했습니다. 나는 목적지 없이 차를 몰고 싶지 않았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속도가 중요한 게 아닐 거예요. 중요한 건 방향이에요. 세상이 빠르다고 해서 같이 달릴 필요 없습니다. 남들이 먼저 간다고 해서 그 길이 당신의 길은 아닐 수 있을 거예요. 인생은 마라톤이 아니에요. 인생은 나만의 방향을 향해 가는 여행인걸요. 그 방향을 정하는 건 세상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입니다. 성공하고 싶으세요? 그렇다면 지금 질문을 바꾸세요. 내가 뭘 얻을 수 있을까? 말고 내가 무엇을 줄 수 있을까? 로 바꿔보세요. 오프라가 말하기를 성공은 봉사와 의미에서 온다. 여러분이 누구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가? 그게 진짜 성공의 기준입니다. 여러분이 만든 글이 누군가의 삶을 바꿨어요. 여러분의 친절이 한 사람의 하루를 버티게 해줬어요. 여러분의 존재가 누군가에게는 살 이유였습니다. 이보다 위대한 성공이 있을까요? 아무도 보지 않을 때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옳은 일을 하세요. 지금 이 말을 들으면서 누군가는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세상은 정직한 사람보다 빠른 사람이 이기잖아요. 맞아요. 빠른 사람이 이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래 남는 사람은 옳은 선택을 한 사람입니다. 뉴턴의 제삼 법칙을 기억하세요. 모든 작용에는 반작용이 있다. 여러분이 지금 한 선택은 언젠가 반드시 돌아옵니다. 지금은 아무도 몰라도 여러분의 영혼은 알고 있어요. 여러분은 떳떳하게 살고 있는지, 그리고 그 떳떳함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가장 깊은 평화를 줍니다. 오프라는 말하더라고요. 갤런짜리 사랑을 파인트짜리 사람에게 쏟지 마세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의 진심, 노력, 헌신은 모두 소중한 자원입니다.
그걸 아무에게나 주지 마세요. 특히 여러분을 깎아내리는 사람들에게는요. 그들은 여러분의 빛이 그들 안의 어둠을 자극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그 누구보다 먼저 본인 자신을 지켜주세요. 나를 믿어주는 사람, 나의 성장을 축하해줄 사람, 내가 잘 되길 진심으로 바라는 사람과 함께하세요. 그게 바로 성공보다 더 중요한 평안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세상이 원하는 본인이 될 것인가, 아니면 본인이 원하는 당신으로 살 것인가? 그 선택은 늘 어렵습니다. 그 선택은 늘 외롭습니다. 하지만 그 선택이 본인을 진짜 삶으로 이끕니다. 지금 이 순간 본인은 새로운 질문을 품고 하루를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로 가고 싶은가? 나는 누구를 위해 살고 싶은가? 그 질문을 잊지 마세요. 그 질문을 붙잡으세요. 그 질문이 당신을 바꿉니다. 힘든 날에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되어서 꼭 성공하시는 한 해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